그다음에 속도는 11520, 그 몇 가지, 뭐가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11520 그걸 사용하고 그다음에 연결.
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, 이제 그걸 무조건 사용해야 돼요. 네, 그 다음에 연결 버튼 누르세요.
요거
그냥 그 마크 누르면 돼요.
연결.
이게 네모난 마크. 그러면 여기서 이 로딩 읽으면서 정보들을 로딩하기 시작하는 거죠.
지금 기체를 지금 정보를 지금 로딩하는 거고.
네. 연결이 되면 이제 이 버전, 이게 펌웨어 버전인데 펌웨어 버전은 안 할 거니까 그냥 X.
아나 지금 그게 하면 영문이 없어진다는 거지, 쉽게 해서.
네.
X.
아니, 그 프로그램이 아니고 요 기체 펌웨어.
아, 기체 펌이요.
네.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요 탭, 이게 이제 기체에 대한 기울기, 이 기울기 정보, 이 정보가 나오는 기체에 대한 정보고, 나머지는 텍스트 정보들.
현재 기울기.
그 정보에서 가장 지금 수평을 맞췄으니까 그때 네, 가속을
기울기가 지금 맞네? 그때 맞춘 거에서 지금 상태에서 움직이면 움직이면 기울기가 움직이는구나.
네, 기울이죠.
그럼 지금 틀어져 있는 게 있어?
지금은 일단 지작이, 아니, 저 가속 쪽은 문제가 없는 걸로 보여요.
가속이라 그러면 어떤 걸 보고 판단하는 거야, 여기서?
이 수평, 이게 지면과 하늘에 대한 수평인데 수평이 일자로 만나고 있잖아요.
요 수평?